케이비에스가 뽑은 헤드라인은 정치계에서는 김 여사 공천 개입 정황이 사실과 다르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명태균 사건은 서울중앙지검으로 이송됐고 김영선 등이 기소됐습니다. 특검을 통한 진실규명을 요구하는 목소리와 함께 일각에서는 이를 야당의 망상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국회 단전 사건은 곽종근의 지시로 밝혀졌으며 회유 여부를 놓고 공방이 벌어졌습니다. 서부지법 관련 사건에 대해 경찰 감찰이 진행 중이며 차벽 미흡과 교대 시점의 부적절함이 지적됐습니다. 계엄 당시 방첩사는 호송만 담당했고 경찰과 함께 체포에 나섰다고 합니다. 방첩사의 대응 논의에 대한 메모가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경제 분야에서는 월급쟁이들의 소득세가 법인세만큼 커졌다는 소식입니다. 상속세 개편을 놓고 여야가 막바지 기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한편 신풍제약 창업주 일가의 수상한 주식 거래가 포착됐습니다. 하늘이 사건이 있었던 초등학교는 일주일 만에 등교가 재개됐지만 불안감이 여전합니다. 하늘이법 제정이 속도를 내고 있으나 교원단체는 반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부산의 한 리조트에서 화재가 발생했는데 공사를 급하게 진행하고 안전교육이 미흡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딥시크 앱은 정보 수집 우려로 당분간 국내에서 사용이 중단됩니다. 관세 문제 해결을 위해 미국행이 예정되어 있으며 영리한 협상 방안을 모색 중입니다. 케이비에스, 경북도, 경주시가 에이펙의 성공 개최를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국제뉴스로는 미국, 러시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종전 협상이 진행 중이나 당사국은 제외됐습니다. 이에 배제된 유럽 국가들이 파리에서 긴급회의를 가졌습니다. 한동훈의 복귀 예고로 당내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길원옥 할머니가 별세하셨습니다. 국회의장이 의료계와 회동했으나 증원 논의는 지지부진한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빌라 임대인 잠적으로 청년 세입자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K방산 기업들이 총출동하여 우리 군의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